예수님은 그 마귀의 시험을 모두 어떻게 이겼다고?
말씀으로. 십계명에 다른 신 섬기지 말.
섬기지 마. 그렇지.
오늘은 45번 예수님 40일 광야입니다.
하면 돼?
카드 받아가세요.
예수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서 광야로 가셨어. 광야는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이야. 광야는 아무도 살 수가 없는 아주 무시무시한 곳이거든. 근데 그곳에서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기도하시는 거야. 할아버지는 한 끼만 안 먹어도 배가 너무 고픈데 40일 동안 금식을 딱 마친 다음에 갑자기 마귀가 나타나는 거야. 마귀가 나타나서 예수님을 시험하네? 무슨 시험인 줄 알아?
뭔지 알아. 세 번째는 산의 높은 산에 올라가서 마귀가 이 지구에 있는 모든 왕 성들과 땅을 다 주겠다. 그러고 예수님은 말씀을 말했어.
첫 번째는 예수님이 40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배가 엄청 고프겠지. 돌들이 있는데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지? 그러면 저 돌들로 빵을 만들어 먹으면 되겠네?
어떻게 돌로 빵을 만들어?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기셨는가 하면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했어. 마귀가 아주 내 시험을 쉽게 넘어가는데 두 번째, 예수님을 갑자기 높은 성으로 데리고 가시는 거야. 성으로 데려가서 거기서 뛰어내리라는 거야. 네가 만약에 그 성에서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천사들을 동원해서 네 발이 땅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야. 예수님께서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그랬다. 물론 하나님께서 내 발이 땅에 부딪히지 않도록 해주시겠지만 하나님을 나는 시험하지 않겠다. 예수님이 시험을 가뿐하게 이기니까 그 다음에 온 세상의 나라, 온 세상의 왕권이 다 보이는 가운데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야. 네가 내게 절해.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다 너희에게 줄 거야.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 마귀에게. 오직 경배는 하나님께만 하는 것이지.
십계명에 여호와 다른 신 섬기지 말.
섬기지 마. 그렇지. 이건 예수님께서 이 세 번 시험 동안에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첫 번째 마귀의 시험도 이기고, 두 번째 마귀 시험도 이기고, 세 번째 마귀 시험도 이겼어.
마귀가 하나님이 시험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그 마귀가 예수님한테 시험하라고 했어?
예수님을 자기 종으로 만들려고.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광야 속에서 배가 그렇게 고프고, 그리고 40일 금식도 하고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마귀가 예수님의 마음속에 이렇게 시험할 때 예수님은 그 마귀의 시험을 모두 어떻게 이겼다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갈릴리로 돌아오셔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대.
금식이랑 선포가 뭐야?
금식은 음식을 먹지 않는 거야. 선포는 외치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